마음속 누군가를 떠올려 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그 사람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입니다. 왼쪽부터 양, 그리고 용, dragon, spider, 거미, peacock, 공작새입니다. 각자 개인적인 기준에 따라서 4개의 이미지 중에 하나의 이미지를 골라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양 카드 먼저 해석할게요. 지금부터 차례대로 4개의 질문을 해볼 거예요. 우선 가장 먼저 그 사람이 지금 질문자님의 생각을 하고 있을까 먼저 보겠습니다. 답은 yes이기는 한데요. 비밀스러운 카드가 나왔어요. 자신의 마음을 드러낼 수가 없는 상황이거나 혹은 드러내고 싶지 않다. 의식적으로 자신의 호감을 억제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로 지금 상대분이 처한 상황이 별로 좋지 않거나 질문자님과 이성적인 감정을 느껴도 되는 상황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분명히 질문자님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럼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구체적으로 볼게요. 우선 질문자님은 지금 사람들 사이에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질문자님에게 상대분께서 뭔가 액션을 취했다가는 소문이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건데요. 뭔가 주변에 보는 눈과 듣는 귀가 많은 상황인가 봐요. 질문자님에게 상대분께서 확실히 관심을 드러낸다는 것은 상대방의 입장에서도 굉장히 큰 결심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이 상대분에게 질문자님은 조언자 또는 의지할 만한 존재라는 의미가 있는데요. 사회적으로 실제로 질문자님의 위치가 좀 더 높거나 혹은 질문자님이 연장자일 수도 있겠네요. 분명히 이 상대분에게 질문자님이라는 사람이 매력적이기는 한데 자신이 움직이기에는 리스크가 있다라고 해요. 그렇다면 세 번째 질문으로 그 상대분이 질문자님에게 바라는 것은 뭐가 있을까를 한번 볼게요.
우선 이 상대분께서는 질문자님과 잘 되더라도 사람들 눈에 띄고 싶지 않아 하십니다. 정말 이 상대분의 상황이 안 좋은 거거나 혹은 떳떳하지 못한 상황일 수도 있겠어요. 누군가가 제3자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질문자님에 대한 호감은 덮어두고 싶은 마음이 좀 큽니다. 질문자님도 혹여나 자신에게 마음이 있는 상태라면 일단은 질문자님의 마음도 정지해줬으면 싶은가 봐요. 뭔가 자신이 방법을 찾아볼 수 있을 것 같대요. 일단 이 상대분께서 움직이기 전까지는 질문자님 쪽에서도 아무 액션이 없기를 바라고 있고요. 그리고 이 상대분 약간은 소유욕이 있는 분이신 것 같아요. 질문자님에게 일단은 마음을 정지하라고 했지만 어디 딴 데에 가지는 말라고 하네요. 뭔가 자신을 좀 더 지켜봐줬으면 하는 마음이 드나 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락이 올지 혹은 기타 장애물이 될 만한 게 있을지를 보면요. 연락을 한다라기에는 이미 가까운 곳에 이 상대분이 계시는 것 같은데요. 언제든지 연락을 할 수 있는 관계로 보이고요. 두 분이 서로 연락할 수 있는 도구, 수단 같은 것들이 딱히 지금도 끊겨 있지는 않아 보이네요. 근데 좀 아까부터 걸리는 게 다른 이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것도 아주 강력한, 이미 어느 정도 상대분과 진전이 된 것 같은 그런 관계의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그걸 깨고 질문자님에게 올 것인지를 한번 볼게요. 깨고 올 마음이 있어요. 근데 이 상대는 한 사람한테 정착하는 걸 좋아하진 않아요. 분명 되게 과거에서부터 이 상대분이 좋아했던 이성이 금방금방 바뀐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질문자님 쪽으로 좀 더 마음이 기우는 순간 전에 알던 사람, 전에 미련이 남았던 그런 이성 혹은 제3의 이성을 정리를 하고서 질문자님에게 올 것 같아요. 근데 아직은 아닌 것 같고 조금은 기다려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첫 번째 양 카드는 여기까지 할게요. 두 번째 용 카드 해석할게요.
지금부터 차례대로 4개의 질문을 해볼게요. 우선 가장 먼저 그 사람이 지금 질문자님의 생각을 하고 있을까를 먼저 보면요. 답은 완전 yes입니다. 근데 막 행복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질문자님 쪽에서 상대분에게 응답을 주지 않는 건지 뭔가 헷갈리고 혼란스럽고 자기도 자기 마음이 뭔지 모르겠고 부담스러운 카드가 나왔어요. 질문자님을 생각하는 것 자체가 이 상대분에게는 좀 스트레스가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스스로도 멘탈이 막 흔들리고 있네요. 그럼 구체적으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한번 볼게요. 이 상대분에게 질문자님이라는 문제가 너무 자기에게는 큰 문제래요. 이 상대분의 능력으로는 더 이상 어찌 해볼 도리가 없다. 약간은 자포자기 심정이기도 하고요. 두렵기도 해요. 압도감이 드는 카드가 나왔거든요. 이 상대분에게 질문자님은 해볼 만한 상대가 아니라고 느끼고 있대요. 근데 그러면서도 한쪽으로는 신비로움, 미지의 영역을 상징하는 카드가 나왔는데 그래도 질문자님이라는 사람은 자신이 더 알아가고 싶은 사람인가 봐요. 그 중에 특히 질문자님의 외적인 부분이 자신의 이상형에 가깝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 이 상대분께서 질문자님에게 바라는 건 뭐가 있을까를 좀 더 뽑아볼게요. 우선 응답이 필요하대요. 확실히 질문자님 쪽에서 뭔가를 보여줬으면 좋겠다. 질문자님의 마음이 아니면 아닌 거고 그러면 그런 거고 좀 정답을 내려줬으면 좋겠는 상황인가 봐요. 그리고 역시나 버거워 보입니다. 만약 질문자님이 이 상대분을 좀 별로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 이유라도 좀 알고 싶어 하시는 것 같고요. 질문자님이 계속 답을 피하고 계속 숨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 상대분은 어떻게 보면 질문자님이 밉고 부담스러우면서도 그래도 좋대요. 이 상대분이 질문자님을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요. 근데 계속 숨어 있지 말고 나와달래요. 안 좋은 답이라도 좋으니까 자신의 답답함, 자신의 감정적인 혼란을 해소하고 싶은 마음이 더 커 보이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 상대분에게 연락이 올지 혹은 기타 장애물이 될 만한 게 있을지를 한번 보면요.
일단 연락은 당연히 와요. 왜냐면 지금 상대분의 감정이 되게 강렬해 보이거든요. 심지어는 질문자님에 대한 호기심, 어떤 이성적인 감정이 조금씩 조금씩 더 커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서도 이 상대분에게 질문자님은 되게 경직되고 어려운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애정운에 있어서 이런 카드들은 보이는데 잡을 수가 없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상대방은 지금 질문자님의 마음을 받아줄 생각도 있고 자신의 마음도 충분히 질문자님에게 보여준 것 같은데, 그런데도 지금 이 상황이 뭔지도 모르겠고 자기가 잘 해보려고 해도 잘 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상대분 있잖아요. 다른 사람을 만날 기회는 많아 보여요. 지금 연락하고 있는 이성도 몇 명 있는 것 같은데 그런 이성들에게 감정이 딱히 있어 보이지는 않고 그냥 오래전부터 알던 사이 뭔가 상대분을 잘 알고 있는 사람과의 연락이 끊기지 않고 지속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러면서도 이 상대분은 좀 욕심이 많아 보여요. 자기가 질문자님에게 주는 것만으로 만족하는 스타일은 아니고요. 이 상대분도 역시 받는 거 좋아하시고 누가 자기 챙겨줬으면 좋겠고, 연애를 만약에 질문자님과 하신다면 그렇게 의젓하고 어른스러운 느낌은 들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도 자기가 힘든 게 어떻게 보면 자기의 모호함 그리고 소심함 때문인 걸일 수도 있는데 질문자님 쪽으로 계속 화살을 돌리고 있는 게 보여요. 자기가 힘들고 스트레스 받고 혼란스러운 건 다 너 때문이야 이런 식으로요. 아무튼 이분은 지금 티는 내지 않더라도 모든 신경이 다 질문자님에게 집중되어 있어요. 당신의 모든 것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질문자님도 만약에 마음이 있으시다면 이 상대분에게는 응답을 좀 해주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럼 두 번째 용, 드래곤 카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거미 카드 해석할게요.
지금부터 차례대로 4개의 질문을 해볼게요. 우선 가장 먼저 그 상대분이 지금 내 생각을 하고 있을까를 먼저 보면요. 글쎄요. 좀 애매한 게 생각을 하고 있기는 한데 좀 멀어 보이네요. 거리감이 느껴지는 카드가 나왔어요. 정말 물리적으로 멀리 있거나 또는 이 상대분이 질문자님과 자신이 만날 일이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신대요. 물론 질문자님과 연애하는 상상을 안 해본 건 아닌데 만약 연인이 된다면, 그리고 심지어 괜찮을 것 같다고도 생각을 하셨는데 뭔가 계속 멀어요. 자신에게는 일어나지 않을 거라는 그런 예감이나 확신 같은 게 보이네요. 그럼 이 상대분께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좀 더 구체적으로 볼게요. 뭔가 질문자님에 비해서 자기가 뒤처진다는 생각을 하고 있나 봐요. 일적으로나 혹은 공부나 뭐든 질문자님이 자신보다 나은 조건을 갖고 있는 것 같고 그 사실이 내심 부끄러운가 봐요. 약간 열등감도 조금 느껴지고요. 자신도 겉으로 드러나는 결과를 질문자님에게 보여주고 싶다는 마음도 보이네요. 근데 이분 좀 재밌는 게 질문자님이 자신에게 호감이 있다는 걸 알고 있다고 해요. 심지어 질문자님이 호감이 없더라도 이 상대분께서는 지금 질문자님이 자신에게 마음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래도 역시나 거리가 멀고 고민 중입니다. 지금 감정의 거리가 굉장히 멀어 보여요. 질문자님과 자신과의 관계는 자기만 오케이 하면 언제든 이루어질 수 있는 관계지만 나는 고민 중이다. 이런 느낌이 아주 강하게 듭니다. 그럼 이 상대분께서 질문자님에게 바라는 건 구체적으로 뭐가 있을까를 한번 볼게요. 자신은 지금 움직일 수 없으니까 먼저 다가와 달래요. 뭔가 현실과 상상이 섞여 있는 카드들이 나왔는데요. 이 상대분께서 실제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머릿속으로만 그냥 질문자님과의 자신과의 관계를 이것저것 많이 재보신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질문자님 쪽에서 자신을 더 과감하게 원해달라. 그리고 나는 지금 움직이면 리스크가 있으니까 질문자님 쪽에서 기회를 만들어 달라는 느낌이 드네요.
일단 기회만 터주면 자기가 그때부터는 뭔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가 봐요. 그런데 역시나 이 질문에서도 거리감이 느껴집니다. 상대분께서 계속 선을 긋고 계시는데요. 실제로 이 상대분이 뭔가 연애를 할 수 없는 상황이거나 자신의 일이 너무 바쁘거나 제3의 다른 이성이 있을 수도 있겠는데 그건 좀 더 봐야 알 것 같아요. 그럼 이번에는 장애물이 될 만한 게 있을지 또는 그 사람에게 연락이 올지를 보겠습니다. 우선 다른 이성이 있을지를 먼저 보면요. 다른 이성 있는 것 같은데 그 다른 이성에 대한 마음이 커 보이지는 않아요. 존재는 확실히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런데 그 제3의 이성 쪽에서 일방적으로 그 상대분을 좋아하는 건지 아니면은 이미 끝난 관계인 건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생각하고 계신 상대분은 그 제3의 이성에게 느끼는 감정이 애틋함이라기보다는 뭔가 동정심과 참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따라서 이 상대분은 감정적으로 외롭고 감정적 고립이 느껴지는 상황입니다. 지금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은 상황이기는 한가 봐요. 그런데 이 상대분이 되게 바빠 보여요. 할 일이 좀 많아 보이거든요. 뭔가를 찾는 일 혹은 공부하고 배우는 쪽의 일인 것 같은데요. 그게 생각보다는 잘 되고 있는 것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상대분은 자기가 어느 정도 성과가 나기 전까지는 쉽게 움직이지 않을 것 같고요. 약간의 자기 중심적인 모습도 보여서 지금 가장 중요한 건 나 자신의 평화, 자기 마음이 편한 게 가장 우선이라고 하네요. 근데 지금 질문자님에게 연락을 하시기에는 망설임이 좀 보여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기 처지가 막 자랑스러운 것도 아니고요. 근데 뭔가 해볼 계획은 있어요. 머릿속으로만요. 몸으로 움직이지는 않고 계속 질문자님과 만나게 된다면 뭐가 좋고 뭐는 좀 손해를 볼 것 같고 이런 식으로 계속 머릿속에서 재고 계시는데, 만약에 질문자님 쪽에서 이 상대분이랑 잘 해보시고 싶으시다면 기회를 좀 만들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기회가 열리더라도 질문자님 쪽에서 좀 힘드실 거예요. 이 상대분에게 지금 여유가 딱히 없어 보이거든요. 근데 자기 좋다고 다가오는 사람을 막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럼 세 번째 거미 스파이더 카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peacock 공작새 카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차례대로 4개의 질문을 해볼 거예요. 우선 가장 먼저 그 사람이 지금 질문자님 생각을 하고 있을까를 먼저 보면요. 질문자님을 분명히 떠올리고 있기는 한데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가 어떤 아름다운 물건이나 그림을 보고 왔을 때 아, 그때 그거 좋았지. 그때 그 풍경 좋았지. 이 정도의 가벼운 느낌이 들어요. 근데 여러모로 질문자님이 괜찮은 조건을 갖고 계시기는 한가 봐요. 이 상대분이 질문자님이랑 자신이 만난다는 건 자기에게는 자부심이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신대요. 그럼 이 상대분은 구체적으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좀 더 볼게요. 우선 이분이 지금 질문자님을 만나는 건 위험하고 모험 같은 일이래요. 뭔가 자기랑 질문자님이 잘 맞는 상대는 아니라고 생각하시나 봐요. 자신이 감당할 수가 없는 사람이라고 느끼고 뭔가 자기가 손해를 볼 것 같고 자기가 좀 귀찮은 일이 생길 것 같고 두렵고 조심스러운 마음이 드네요. 근데 이 상대분은 자기가 질문자님을 만나서 너무 번거롭게 되거나 혹은 자기 마음에 스크래치, 상처를 받게 되는 걸 되게 미리 앞서서 걱정하시나 봐요. 그리고 그렇게 자기랑은 다른 사람인데 그러면서도 계속 끌리는 느낌이 듭니다. 뭔가 질문자님에 대한 마음을 포기하는 느낌은 아니고요. 혼란스러운 감정 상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상대분께서 질문자님에게 바라는 건 뭐가 있을까를 볼게요. 우선 수수께끼를 의미하는 카드가 나왔어요. 이 카드는 해결하기 어려운 어떠한 문제를 의미하면서도 곧 해결해보고 싶다는 의지를 뜻하기도 하는데요. 질문자님 쪽에서 마음의 준비를 해 두셨으면 좋겠대요. 뭔가 질문자님이 먼저 다가오는 걸 바라는 건 아니고 자신이 질문자님에게 곧 보여주고 싶은 게 있나 봐요. 그런데 이분, 뭐 때문인진 모르겠지만 되게 자만심에 가까운 자신감이 느껴지네요. 질문자님께서 자기를 가끔은 떠올릴 거라고 생각하신대요. 그리고 질문자님 보고 다른 사람에게 눈길도 주지 말고 다른 사람 만나지도 말고 다른 이성을 만날 기회조차도 좀 안 만들었으면 좋겠다 싶은가 봐요. 마지막으로 그 상대분에게 연락이 올지 아니면 기타 장애물이 될 만한 것이 있을지를 보면요.
각성, 깨어남의 의미를 가진 카드입니다. 그동안은 솔직히 이 상대분이 질문자님이 크게 아쉽지는 않았나 봐요. 그래서 딱히 움직이려고 생각하지 않았다가 비교적 최근에 어떠한 계기로 인해서 질문자님에 대해서 다시 각성하게 된 것 같네요. 두 가지 가능성을 볼 수가 있는데, 하나는 자기 마음속에서 뭔가 스파크처럼 질문자님에게 동요가 일어났거나 혹은 질문자님과 자신이 어떤 감정적인 교감이 이루어졌다고 생각하는 걸 수도 있어요. 아무튼 이제는 좀 시작하고 싶다. 이 상대분 쪽에서 이제는 좀 움직여봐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고요. 실제로 연락도 올 것 같아요. 근데 조금은 기다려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은 게, 왜냐하면 이 상대분에게 다른 사람이 보여요. 꼭 여자친구, 남자친구 이런 게 아니라 가족일 수도 있는데 이 상대분이 지금 책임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하거든요. 자기가 보호해야 할 사람, 자기가 떠나면 그 사람은 갈 데도 기댈 데도 없는 그런 누군가가 지금 있는 상황이라고 해요. 근데 결국에는 자신의 선택의 문제라는 걸 이미 스스로도 너무 잘 알고 있고, 심지어는 자기의 선택에 놓인 상황을 즐기고 있는 듯한 느낌도 있어요. 질문자님이라는 사람을 자기가 선택하기만 하면 거의 90% 이상 당연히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고, 지금 자신이 갈등하고 그리고 누군가가 자신에게 의지하는 그런 상황이 뭔가 힘들고 버겁지만 나를 찾아주는 것 같은, 영화 속의 한 사람이 된 것 같은 그런 주인공 같은 자의식이 느껴집니다. 아무튼 지금은 이 상대분에게 선택지가 여러 개가 있어요. 질문자님 한 명을 택할지 말지가 아니라 최소 두 명은 된다는 거. 그리고 지금 일단 질문자님에 대한 감정적인 동요는 일어난 상태니까요. 질문자님 쪽에서도 일단은 아무 액션 없이 좀 기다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네 번째 피콕 공작 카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의 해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재미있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이 남겨주시는 댓글 다 체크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드릴 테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원하는 주제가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열심히 체크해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 알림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